됩니다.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그러면 죽어요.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
공룡 어디 갔어?
아, <laughs> 겁나 안 맞네.
아니 이거 무슨 아크가 도대체 언제부터 에임 게임이야 이거. 한 대만.
내가 잡아야겠다.
한 대만.
사실 방금 피디님 한 대 때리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예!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보스 없었으면 못 깼네요.
<laughs> 진짜 그러네.
이 프라임 도도는 보스를 깨고 나온 나다스 빵 전문점 도도가 돼버렸네. 드래곤 이제 해봐야죠. 가서 설치를 해보려고요. 자, 이제 맹그러 봅시다. 예, 테크 제작기를 만들어야겠죠, 일단. 우, 예. Transmitter. 자, 포스 필드. 발전기. 포스 필드도 하나 맹글어야지. 드래곤도 없고, 만티코도, 메가피테쿠스도 없고, 뭐 보스가 한 마리도 없어. 도도와 2번. 도도렉스도 한 마리밖에 없고. 일단 도도렉스 한번 잡으러 가봅시다. 70, 67에 85. 저쪽 끝에 있네. 가볼게요. 67에 85 가봅니다. 도도렉스가 기술을 죽여요? 안 죽여요? 그것만 말씀해주세요. 기술을 죽이나 안 죽이나? 기술 안 죽여요? 오케이. 어? 뭐야? 이렇게 커? 뭐야. 어디서 뭐 런처를 쏴? 야, 뭐야? 런처 쏘는데? 치사한 놈들. 이지하네. 바로 갑니다. 아! 좀비도도한테 두들 맞다가 끝나겠다, 게임. 씨. 야, 좀비도도한테 왜 이렇게 많이 들어, 피가! 그렇지, 우리의 호흡은 좋았어.
너 몸으로 뜯고 있어 지금. 너 몸으로 뜯고 있어. 너 몸으로 뜯고 있어. 너 귀가 지금 허하지? 귀가 허할 거야 지금. 어? 지금 전갈 두드려 패느라 귀가 허해 보이는데 살짝 날 어그로 보지, 나 쳐다보지 마. 별로 안 아프구만. 나 1500짜리 한 장이야 임마. 뭐야, 도도렉스 2지 하잖아. 2지, 3지, 5지, 6지, 7지 하잖아. 충분히 잡네요. 예. 아주 좋고요. 오늘은 이제 좀 일이 있어가지고 12시 조금 덜 돼서 한 30분쯤에 끄도록 할게요. 오케이, 내일은 치킨 바로 먹습니다. 예. 잡았다, 도도렉스. 잡았는데? 네네네, 찬스게임님 말씀하세요. 280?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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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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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다 내꺼 다 내꺼 다 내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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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다 내꺼 다 내꺼 다 내꺼. 내꺼 내꺼 내꺼. 250 280 드래곤 내꺼 내꺼 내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봤다 봤다 봤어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나 봤어. 템을 챙겨야 돼, 템을 챙겨야 돼. 드래곤 안장이랑 다 어디 갔어? 오케이, 챙겼고. 그렇다면 이것을 활강으로 할 것이냐 몸빵을 세우고 할 것이냐인데, 저분 누구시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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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어그로 끌고 가? 왜 그러는 거야? 잡으려고 그러는 건가? 뭐지? 이분 떨어진 것 같은데? 뭐지? 그런 것도 나쁘진 않지. 거기서 기절 당하겠다면야 내가 친히 기절시켜주지. 아, 이거 맞추기 어려운데. 조금 더 가까이. 오, 왜, 오, 깜짝이야. 오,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오지. 아, 잠시만. 아, 막발 남으니까 나한테 오는 거야. 맞췄다. 너도 녹았다, 임마.
아주 감사합니다. 왜 누워있어? 리자몽. 그의 이름 리자몽. 건방진 놈들! 내가 바로 용족이다. 내가 바로 용족이다. 야, 강력해. 아유, 감사드립니다. 내가 바로 용족이다. 내가 바로 드래곤이다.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빠. 아, 뿌듯합니다. 오늘 목표 달성! 아주 좋고요. 와, 등치 차이 봐. 등치 차이 겁나 나는데? 철 2개가 부족하네. 철이 800개가 부족이야. 자, 테크 쉴드까지만 딱 만들게요. 어차피 집 방어는 어차피 맨날 해야 되는 거니까 오늘 또 쉬고 내일 또 일찍 키도록 할게요. 아이고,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자, tech force field 켜놓고 아주 좋아요. 안티 조련이야? 한번 노력은 해보겠는데 아마 그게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한 마리밖에 없네요. 조련을 말고 죽이도록 하죠. 30에 19. 자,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30에 20. 여기 어딘데? 30에 20이면? 만티코어 어디 갔지? 30에 20 맞는데? 만티코어가 없네요. 특별하게. 만티코어는 없으니까 드래곤으로 갑시다. 드래곤을 볼까요? 67, 37, 47, 37, 67, 37, 47, 37. 여기 있다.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드래곤 요거는 taming한 게 아니라 재료로 바꿀 겁니다, 제가. 저봐, 또 불새 들어오잖아. 누구야? 왜 자꾸 방해하는 거야? 이거 뺏어 먹으려고. 나 이거 갈 거야, 그냥. 이러면은 자꾸. 그냥 불새 어그로 끌리라고 할 거야, 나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조상님! 저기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나 죽었다. 괜찮아. 내 드래곤은 죽지 않아. 얌리핀! 얌리핀을 타고 가자. 역시 몸빵엔 얌리핀. 자, 바로 다시 와.
뚠뚠뚠뚠뚠뚠뚠뚠뚠. 저 사람도 같이 죽었네. 때리고 있네. 방해하는 것 봐, 진짜. 여러분 방해하지 마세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노이로제 걸리겠어.